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귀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2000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셨습니다. 온 인류의 죄악을 사하러 오셨습니다. 십자가상에서 처참하게 나의 죄, 여러분의 죄, 인류의 죄 때문에 고통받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살아나시고 부활승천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마라나타. 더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예수님 믿어 신부단장하여 영원한 천국 백성 되세요. 좋으신 하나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 시간도 오라 오라. 가난한 자도 오라, 병든 자도 오라, 죄인도 오라, 누구든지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누구든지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대문 앞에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영혼이 있습니다. 짐승은 죽고 나면 끝나버립니다. 영혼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할렐루야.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심히도 가까이 왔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누구든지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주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영혼이 있습니다. 짐승은 죽고 나면 끝나버립니다. 영혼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보다 더 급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 잠깐입니다. 나그네 길입니다. 신속히 갑니다. 날아갑니다. 그것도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아주 이 비참한 땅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영원한 천국에 소망을 두는 자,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 하나님과 대화를 하는 자, 하나님께 축복을 받은 자, 복이 있습니다. 주 예수 믿고 꼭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거룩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2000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셨습니다. 나의 죄, 여러분의 죄 때문에 죽으러 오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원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십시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할렐루야. 오직 예수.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임마누엘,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When Christ was born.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
찬송 함께 불러보세. 거룩한 주의 이름 찬양해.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직 예수.